비밀의 거리 측정기 공개 골퍼를 위한 완벽한 거리 측정기 리뷰. 골프를 치면서 경사 때문에 거리 계산이 어려워서 고민되셨나요? 아니면 깃대가 흔들려서 정확한 거리를 측정하기 힘드셨나요? 이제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바로 NOHAWK 골프 거리계 육백 슬래시 천 야드스 경사 스위치 포함 모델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드립니다. 이 제품은 경사 스위치 기능을 탑재하여 복잡한 지형에서도 아주 정확한 거리를 제공합니다. 또한 깃대 잠금 기능이 있어 깃대의 흔들림에도 불구하고 정밀한 측정이 가능합니다. 사용 방법도 간단합니다. 진동 마그네틱 스트립 덕분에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경사 스위치 덕분에 다양한 지형에서도 매우 정확하다는 후기를 남겼습니다. 특히 깃대 잠금 기능은 더 확실한 측정을 가능하게 하여 많은 골퍼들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NOHAWK 골프 거리계와 함께라면 이제 골프의 즐거움을 더욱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골프장에서 거리 측정이 어렵다고 느끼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제 NOHAWK 골프 거리 측정기가 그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이 제품은 혁신적인 슬로프 기능과 핀 잠금 기능을 자랑합니다. 특히 진동 알림으로 측정 완료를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충전식 배터리를 사용하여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노호크의 고성능 레이저 거리 측정기는 영 점 일 미터의 높은 정확도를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슬로프 기능 덕분에 거리 측정이 더욱 간편해졌으며 진동 알림으로 핀 잠금이 확실히 된다고 하십니다. 노호크와 함께 골프의 즐거움을 한층 더 높여보세요. 골프장에서 거리 측정이 어려워 샷이 빗나가곤 하셨나요? 이제 그 걱정을 덜어드릴 제품을 소개합니다. REVASRI 골프 거리 측정기로 천 야드까지 정확한 거리 측정이 가능한데요. 특히 슬로프 잠금 기능 덕분에 경사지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진동 알림 기능이 있어 샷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을 드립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빠른 배송과 우수한 제품 품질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친구에게 자랑할 만큼 높은 만족도를 자랑하는 이 제품으로 골프의 즐거움을 한층 더 만끽하세요.